자, 시환이의 인생 홈런 이야기 그 일곱 번째 유월 달에 홈런이 또 나왔습니다. 아, 일 점 홈런이었지만 서울 가동초등학교의 경기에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오일 나온 홈런. 이 홈런의 의미가 특별할 게 있을까요?
어, 이 홈런은 제가 그 원래 가동초한테 안타를 한 개인가 두 개도 못 쳤던, 못 쳐갖고 가동초한테, 가동초 상대로 잘 못 쳤거든요. 근데 이 시합에서는 컨디션이 좀 많이 좋아서 타구도 좀 짝짝하고 그 공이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그 마지막 타석이 되기 한 타석 전인데 이 타석에서는 처음으로 밀어친 홈런이 나왔어요.
아, 좀 그동안에 좀 당겨치는 삼 루 쪽 방향 홈런이었었는데 센터 쪽으로 나, 이 홈런은 지금 일 루 쪽 방향으로 나왔군요.
네, 센터 쪽으로는. 네.
음, 의도적으로 밀어친 건가요? 아니면은
어, 제 타격이 조금 바뀌기도 했는데 그 원래 전 전부 다 땅볼도 쓰리 땅볼이나 숏 땅볼이라 쳤는데 그 유청소년 대회부터는 전부 다 우중간 세간 땅볼 뭐, 뭐 밀어치는 타구가 되게 많았어요.
음. 음, 타격 폼의 변화가 좀 있었던 모양이네요.
이때부터. 타격폼 변화가 엄청 컸죠.
엄청 컸어요?
네.
그래서 당기는 것도 당겨치기랑 밀어치기 둘 다 가능해진 겁니까? 아니면은
아, 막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는 건 아니고, 어, 뭐, 뭐 상황에 따라 공의, 뭐, 투구의 공의 구질에 따라 배트가 나가는 거에 따라 공의 타구가 다른 것 같아요.
음, 오케이, 그렇군요. 네, 축하드립니다.
네.